나 왔어 자기야 너의 디오 <laughs> 게임을 찾았습니다. 헤헤헤헤헤헤이헤 헤헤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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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모크 요 피면 돼, 피면 돼. 1분. 아, Was it w a a 드원 HP. 이쪽에 원 탭. 오케이. 감옥 작동 켄트맨 켄트맨. 이때 또해 봐. 아, 어, 메인보다 메인보다. 점프 소리 나야돼 나이스. 쓸만 건지. 대화야 대화야 내가 대화 해줄게 마. 그걸... 왜 대답을 안 하지? 어? 님미 어, 캐스터크. 좋았다 형. 좋았다. 아 좋다. <laughs> 부끄러워하긴. 야썸어최져라 <얘는>. 아, <laughs> 我娘，enga enga enga，哎呀，我娘，赶紧出来！哦吼，sorry sorry sorry，one more a n e more，bend bend bend，赶紧来，来来，T T 来来 a n e m o l e one more，哦，来来，spike e s p i k e 우리 왔네. 고퍼세스이에 해븐, 해븐. 고고 해버린. 기다들 스카이챗. 잠깐 기다려. 잠깐 기다려. 뚜뚜뚜. 에코라 에코리 에코리. 진소 레온 슬라딘. 너무 쇼트 슛. 스이크 벤트 벤트. 한 벤트, 한벤어모른모미 네, 맵이 되들어. 맵이 되이퍼 안테트 안테트 미 먼저 팠토사이퍼 포인트 스피릿 드 나이스 사이퍼. 어이. 엄나네 번, 네 번, 네 번. 네 잠깐. 오케이. 잠깐 기다려 주세요. 타겠습다 아, 머리 때렸어. 머리 때렸어. 아, oh, 오케이. Okay. blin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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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, Nice blind. Nice blind. Uh, nice blind. Nice blind. Nice blind. Nice blind. Nice blind. Nice blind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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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Nice Nice

버라 버럭 와밋 와밋 월, 당선, 월 하늘. 하늘. 다운 쏜월 다운 쏜킬좀카야 카세야 소가 고잉 소가 고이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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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잉월 다운 내가 월다운이란 말이야. 왜왜왜 왜. 네한명남 나이스. 이게 데이지야

캐비도 겸비도 겸비미 겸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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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다도 겸비도 겸비도

<laughs> 집집집집집집집집집집집집에집에집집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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

와우, 캐리! 세이지 캐리! y Sage Kerry, j 점 m p j u m 이 Jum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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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 u m